노인 냄새 나는 사람, 공통 습관 다섯 가지. 여러분은 혹시 노인 냄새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특유의 냄새를 말하는 건데 사실 이 냄새는 단순히 나이 때문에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잘못된 생활 습관이 누적되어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놀라운 건 젊은 사람들에게도 이런 냄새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십 대, 삼십 대인데도 벌써 노인 냄새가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반대로 육십 대, 칠십 대인데도 전혀 냄새가 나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다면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바로 생활 습관의 차이예요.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습관들을 여러분도 모르게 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노인 냄새가 날 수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 이런 습관들만 바꿔도 노인 냄새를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면서 여러분의 생활 습관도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라요. 첫째, 매일 같은 옷을 오래 입는 습관부터 살펴볼게요. 이 습관은 정말 치명적이에요. 한 번 입은 옷에는 우리 몸에서 나오는 각종 냄새가 배어들거든요. 그런데 그 옷을 계속 입으면 섬유의 냄새가 깊숙이 스며들어서 세탁을 해도 잘 빠지지 않아요. 특히 겨울철에 이런 실수를 하기 쉬워요. 두꺼운 옷이니까 하루 더 입어도 되겠지, 겉옷은 매일 빨 필요 없잖아 하는 생각으로 며칠씩 같은 옷을 입는 거죠. 하지만 우리 몸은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분비물을 내보내고 있어요. 땀, 피지, 각질 등이 옷에 묻으면서 냄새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이런 냄새가 점점 농축된다는 거예요. 첫날에는 별로 안 나던 냄새도 며칠 계속 입으면 정말 고약한 냄새로 변해요. 마치 김치냉장고에 오래 둔 음식처럼 말이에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속옷과 양말은 매일 갈아입는 것이 기본이에요. 겉옷도 가능한 한 자주 갈아입고 적어도 두세 벌을 돌려가면서 입는 것이 좋아요. 특히 몸에 직접 닿는 옷들은 절대 여러 날 입으면 안 돼요. 또한 옷을 벗은 후에는 바로 세탁하거나 적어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널어서 말리는 것이 중요해요. 옷장에 바로 넣어버리면 냄새가 다른 옷들에까지 옮겨갈 수 있거든요. 둘째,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는 습관을 살펴볼게요. 이 습관은 우리 몸의 냄새를 직접적으로 만들어내는 주범이에요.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피지 분비가 늘어나고 이는 곧 냄새의 원인이 되거든요. 우리 몸에서 나는 냄새의 대부분은 피지와 땀이 섞이면서 세균에 의해 분해될 때 생겨요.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피지선이 활발해져서 더 많은 기름이 분비되는 거죠. 특히 얼굴, 머리, 등, 가슴 부위의 피지 분비가 늘어나요. 또한 마늘, 양파, 카레 같은 향이 강한 음식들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런 음식들의 성분이 혈액을 통해 피부로 나오면서 체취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술도 마찬가지예요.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이 독특한 냄새를 만들어내죠. 그렇다면 어떤 음식들을 피해야 할까요? 튀김, 삼겹살, 치킨 같은 기름진 음식들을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생선, 닭가슴살 같은 담백한 음식들을 늘리는 것이 좋아요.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이 도움이 돼요. 블루베리, 녹차, 브로콜리 같은 음식들은 체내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거든요. 셋째, 물을 적게 마시는 습관을 살펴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 수분 부족은 냄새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예요. 물을 적게 마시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체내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냄새가 심해져요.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충분한 수분이 있어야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노폐물도 잘 배출되는 거죠. 물이 부족하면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독소가 몸에 쌓이게 되고 이것이 냄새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또한 입냄새의 원인 중 하나도 수분 부족이에요. 침 분비가 줄어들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져서 구취가 심해지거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냄새가 심한 이유도 밤 동안 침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하루에 얼마나 물을 마셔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해요. 하지만 개인차가 있으니까 소변 색깔을 보고 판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진한 노란색이면 수분이 부족한 거고 연한 노란색이면 적당한 거예요. 물을 마실 때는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커피나 차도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되지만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이뇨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물을 기본으로 하는 것이 좋아요. 넷째, 이불과 베개를 잘 안 빠는 습관을 살펴볼게요. 이 습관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하루 팔 시간 정도를 침대에서 보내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은 땀과 각질이 이불과 베개에 묻어날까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계속 땀을 흘려요. 보통 밤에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땀을 흘린다고 하는데 이 땀이 고스란히 이불과 베개에 배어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각질, 타액, 심지어 진드기까지 더해지면 정말 복잡한 냄새가 만들어져요. 더 심각한 건 이런 환경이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좋은 조건이라는 거예요. 습하고 따뜻한 환경에서 세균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더욱 강한 냄새를 만들어내는 거죠. 특히 베개는 머리와 얼굴이 직접 닿는 부분이라서 더욱 신경 써야 해요. 머리카락의 기름기, 얼굴의 피지, 입에서 나오는 침 등이 모두 베개에 묻어나거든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불은 최소 일, 이 주에 한 번은 빨아야 하고 베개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은 갈아주는 것이 좋아요. 여름철에는 더 자주 빨아야 하고요. 또한 침구류를 말릴 때는 햇볕에 바짝 말리는 것이 중요해요. 자외선이 세균을 죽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만약 햇볕에 말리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건조기를 사용하거나 제습기가 있는 곳에서 말리는 것도 좋아요. 매트리스도 정기적으로 관리해야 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매트리스를 세워서 통풍시키고 진공청소기로 먼지와 각질을 제거하는 것이 좋아요. 다섯째, 운동 부족으로 땀 배출이 적은 습관을 살펴볼게요. 이건 좀 의외일 수도 있는데 땀을 안 흘리는 것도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운동 부족으로 땀을 제대로 흘리지 않으면 체내에 독소가 쌓여서 냄새를 유발하거든요. 우리 몸은 땀을 통해 노폐물을 배출해요. 신장과 간에서 처리하지 못한 독소들이 땀샘을 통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운동을 하지 않으면 이런 배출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또한 운동 부족은 신진대사를 느리게 만들어요. 신진대사가 느려지면 체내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지는 거죠. 특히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피부로 가는 영양 공급이 줄어들어서 피부 건강도 나빠져요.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굳이 헬스장에 가거나 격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어요. 하루 삼십 분 정도의 빠른 걸음으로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거나 집안일을 좀 더 활발하게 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져서 자연스럽게 체내 독소가 배출돼요. 또한 운동으로 나는 땀은 기본적으로 냄새가 덜 나는 편이에요. 건강한 땀과 노폐물이 쌓여서 나는 냄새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렇게 다섯 가지 습관을 살펴봤는데 혹시 여러분도 이런 습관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나요? 사실 노인 냄새라는 것도 결국은 생활 습관의 결과예요. 나이가 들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냄새가 나는 게 당연한 건 아니에요. 올바른 생활 습관을 유지한다면 몇 살이 되어도 깔끔하고 좋은 냄새를 유지할 수 있어요. 반대로 잘못된 습관을 계속 유지한다면 젊어도 노인 냄새가 날 수 있고요. 그럼 이런 습관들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첫째, 옷 관리부터 시작해보세요. 속옷은 매일 갈아입고 겉옷도 가능한 자주 갈아입는 습관을 기르세요. 세탁할 때는 섬유 유연제를 사용하면 옷에서 좋은 향이 오래 지속돼요. 둘째, 식단을 개선해보세요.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늘리세요. 특히 해독 효과가 있는 녹차, 레몬물 같은 음료를 자주 마시는 것도 좋아요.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세요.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조금씩 나누어서 마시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져요. 넷째, 침구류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이불과 베개는 정기적으로 빨고 햇볕에 잘 말리세요. 특히 베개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갈아주세요. 다섯째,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세요. 하루 삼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세요. 처음에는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해도 충분해요. 마지막으로 개인 위생도 중요해요. 매일 샤워를 하고 특히 겨드랑이, 발, 사타구니 같은 부위는 더욱 꼼꼼히 씻어주세요. 데오드란트나 향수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무엇보다 기본적인 청결이 가장 중요해요. 이런 습관들만 바꿔도 노인 냄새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언제까지나 깔끔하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시길 바라요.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